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해커스 중국어 이유리입니다. 포켓 여행 중국어 아홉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중국에서 길을 물어볼 때 필요한 길 묻기 회화 표현 준비해 보았습니다. 길을 물어볼 때는 먼저 뭐 저기요, 죄송한데 말씀 좀 물을게요. 이러한 표현을 먼저 하는 것이 예의겠죠? 중국에서도 이렇게 말해요. 你好, 麻烦问一下. 다시요. 你好, 麻烦问一下. 먼저 你好 라고 하면은 안녕하세요 라는 뜻으로만 알고 계실 텐데요. 이 외에도 저기요 라는 뜻이 있으니까 꼭 참고해 주세요. 그 뒤에 麻烦问一下에서 麻烦은 번거롭다, 뭐 귀찮게 하다라는 뜻이고요. 问一下 라고 하면 좀 물을게요 라는 뜻이니 번거롭지만 좀 물어보겠습니다 라는 표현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你好,麻烦问一下. 네, 자, 그 다음엔 바로 길을 물어봐야겠죠? 자, 길을 물어볼 때에는 가고자 하는 장소를 먼저 말씀하시고요. 그 뒤에 在哪儿 이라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 在哪儿은요, 어디에 있나요? 라는 뜻으로서요, 위치를 물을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자, 우리 그러면 예를 들어서 화장실 어디에 있나요? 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화장실은 중국어로 洗手间이니 그 뒤에 在哪儿 붙여서 洗手间在哪儿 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또 지하철역이 어디에 있나요? 라고 물어보고 싶다면 지하철역은 중국어로 地铁站. 여기서 地铁가 바로 지하철이고요. 站이라고 하면 역이란 뜻입니다. 즉 地铁站在哪儿 하시면 지하철역 어디에 있나요? 라고 물을 수 있겠죠. 자, 우리 이렇게 在哪儿 써서 위치를 물어볼 수 있겠지만 이 근처에 화장실이 있나요? 혹은 이 근처에 지하철역이 있나요? 라는 표현을 사용해서 물어볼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두 번째 표현입니다. 这附近有장소吗? 이렇게 쓸 수 있는데요. 자, 여기서 这附近이라는 뜻은 이 근처라는 뜻이고요. 有吗까지 함께하니 뭐뭐가 있나요? 라는 뜻입니다. 자, 우리 有와 이 마 사이에 장소를 넣어주면 장소가 있나요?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예를 들어 이 근처에 화장실이 있나요? 라고 묻고 싶다면 这附近有洗手间吗? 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이 근처에 지하철역이 있나요? 라고 한다면 这附近有地铁站吗? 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대답은 어떻게 할까요? 있다면 有 라고 할 거고요. 없다면 没有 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우리 그 다음 세 번째 표현은요. 이거 역시 길을 물을 때 쓸 수 있는 표현인데요. 장소 뒤에 怎么走 라는 공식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怎么라고 하면 어떻게, 走라고 하면 가다라는 뜻으로서요. 어떻게 가나요? 라는 뜻 되겠습니다. 자, 상해에 있는 와이탄, 만약에 와이탄을 간다. 와이탄을 어떻게 가나요? 라고 묻고 싶다면 外滩怎么走 라고 하시면 되고요. 자, 지하철역에 어떻게 가나요? 라고 한다면 지하철역은 그렇죠. 地铁站이라고 했었죠. 地铁站怎么走 라고 물어볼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버스 정류장을 어떻게 가나요? 라고 물어본다면요. 버스 정류장은 중국어로 公交车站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 公交车站怎么走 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자, 길을 묻는 표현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자, 이제 오늘 배운 표현 정리 한번 해볼게요. 다음에 나오는 영상 화면을 캡처하셔서 중국 여행 가시기 전에 사진첩에 쏙 넣어주시고 중국 여행 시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따라 해볼게요. 저기요, 말씀 좀 물을게요. 你好，麻烦问一下。你好，麻烦问一下。 장소 어디에 있어요? 장소 在哪儿? 장소 在哪儿? 이 근처에 장소가 있나요? 这附近有场所吗？这附近有场所吗? 장소에 어떻게 가나요? 장소 怎么走? 장소 怎么走? 네, 우리 이렇게 길을 물어볼 때 쓸 수 있는 표현 보았는데요. 자, 마지막으로 중국 여행 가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꿀팁 하나 말씀드릴게요. 중국 지하철 이용 시 주의할 점인데요. 자, 우리나라와 다르게 중국 지하철은 어느 곳이던 짐 검사를 합니다. 자, 비행기뿐 아니라 지하철에서도 짐 검사를 한다라는 거. 자, 중국어로 이것을 안전, 안전검사, 보안검사라고 하니 꼭 참고해 주세요. 자, 이것은 뭐 테러, 뭐 총기, 폭탄 이런 것들로부터 안전하게 하려는 검사이기 때문에 미리 알고 가시면 당황하지 않고 좋은 팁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 편에서는 중국인들이 길을 안내할 때 많이 할 수 있는 표현들 모아서 알려드릴 테니까 길묻기 표현 이 탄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그럼 저는 다음 길묻기 이 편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서 만나요. 안녕!